주사랑 이렇게 성장했다니 세월 참 빠르다. 이거 저도 봤는데 비추를 눌렀던 것 같습니다. 재밌겠다. 네. 뭐 과찬이라고 생각하고.
다들 방금 봤어. 차로 방문 앞을 박았어. 내가 이름 많은 게 있어 보이니 존나 고마워. You gonna beat me up. Don't be so silly bro, 'cause I'm a pretty tough problem. I'm an animal before being a cockwood in the machinery of the city blueprint in my place. I give a lot parking but you like a wall. The fuck is going on? We've got to hurry up, 'cause it's pretty tough problem. 나의 현실주의 자를 죽이는 피터팬 스스로 걸어 나왔지. 도망친 게 아니라 인생으로 루틴 한장 걸치고 하는 엉걸게임. 너도 별 수 없는 것 같은데 아닌가. 나 피를 털고 덤비고 있어. 다리는 덜덜 떨리고 있어. 신경 꺼줘. 날 기다려줄 고양이조차 없단다. I'm trying beyond the barrier, 말없이 below in area. Video was mysterious, 40 10 in the million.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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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이 길은 더 험해지고 있어. 난 기름도 떨어지고 있어. 고갈 직전 저 방지턱을 넘으면 right there 저게 내가 찾는 게 있어. Let's move to the sunlight. 그곳은 날 작은 실눈으로도 볼 수 있지. 진짜 눈부셔. Was wonderful experience cyber. Was wonderful experience cyber.
안녕하세요. 머드더스튜던트라고 합니다. 바밍타이거의 머드더스튜던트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머드는 별다른 뜻이 없어요. 그냥 머감이 좋아서 그렇게 지었고, student는 제 좌우명이 모든 순간에는 배울 점이 있다인데, 예를 들어 길 가다가 똥을 밟아도 다음번에 그 위치에 똥이 있었지 하고 피할 수 있는 걸 배웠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순간에는 배울 점이 있다 생각하고 머드더스튜던트라는 이름을 짓기로 했습니다. Field Trip은 제가 <laughs> 올해 6월 달에 냈던 EP의 인트로 트랙인데 두 번째 오프로드 잼과 Field Trip 이어지는 곡인데 사실 순서로 보면은 오프로드 잼이 먼저예요. 내용은 방구석에 찐따처럼 있던 히키코모리가 이제 세상과 마주하게 되는 그 첫 순간을 담은 그런 곡이 오프로드 잼이고, 그 다음 이제 아빠 차를 끌고 세상에 밖에 나오거든요. 오프로드 잼에서 건물에 부딪히게 돼요. 운전을 못 해가지고 부딪히게 되면서 이제 사람들과 만나게 되는데 그 사람들과의 첫 대면이 Field Trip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방구석 탈출기 정도라고 보면 됩니다. 사회 부적응자의 방구석 탈출기. 어떤 분이 제 앨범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인생은 보호자 없는 현장 학습이라고. 그 말이 정말 와닿았거든요. 제 노래는 제가 생각해도 약간 유치한 면이 있고 모험적인 색깔과 그런 유아틱한 그런 매력이 만나서 수학여행이라고 지었던 것 같습니다. 쇼미더머니는 어쨌든 힙합 프로그램이잖아요. 랩 경연이고, 그래서 뭔가 순수한 그 랩을 보여주자라는 생각이 좀 컸었고 그게 멋있다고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완전 미니멀리즘으로 가보자, 메트로놈 위에다가 랩을 하는 게 멋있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냥 제가 생각하기에 멋있는 장소라고 생각해서 저희 바밍타이거에 강산 형이 있는데 그 형 집 근처에 있는 대학교에서 지금 재밌겠다. 그냥 별 큰 의도는 없습니다. 그냥 배경이 이뻐서. 쇼미더머니 10에 지원한 이유는 그냥 재밌게 했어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싶냐면은 그냥 제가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다, 그런 저희 모습, 새로운 모습도 있다, 그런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나왔던 것 같아요. 이거 주사랑 이렇게 성장했다니 세월 참 빠르다, 이거 저도 봤는데 비추를 눌렀던 것 같습니다. 재밌겠다. 네. 네. 뭐 과찬이라고 생각하고, 근데 제가 좀 밋밋하게 생겨서 닮은 꼴 많은 것 같네요. 네. 이 EP를 만들었을 때, Field Trip을 만들었을 때 8, 90년대 인디락에 되게 많이 빠졌었거든요. 그때의 어떤 문화, 패션, 헤어스타일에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았었던 것 같아요. 다 뭔가 힙합스럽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애초에 뭔가 뭐라고도 불리고 싶지 않아요. 그냥 저는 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만드는 노래는 제가 만드는 노래일 뿐이지 뭐 어떤 한 장르로 규정 짓고 싶지 않아서, 근데 그런 특성이 반영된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보기에는 좀 특별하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최근에 산 아이템? 쇼핑 루트는 그냥 빈티지 샵 가서 구매하는데 7, 80년대 펑크 패션? 그러니까 거기서 영향을 받은 좀 작은 옷들, 빈티지 티들? 그런 것들을 구매를 했었습니다. 연희동 쪽에. 네.
<laughs> 네, 여의동 쪽에 빈티지 샵이 있어요. 바밍타이거가 내세우는 장르가 이제 alternative K-pop이라고 있는데 저는 그 단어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하고 있는 음악도 되게 여러 장르가 혼합되어 있는 어떤 것인데 남들이 제가 무슨 음악을 하냐고 물으면은 저도 늘 헷갈리고 대답하기 힘들었었거든요. 그래서 머드의 음악을 정의한다면 alternative K-pop인 것 같아요. 사회에 대한 뭔가 비판적인 내용을 쓴 곡이 있었는데 그거를 사랑 노래로 듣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저는 그게 되게 신선하고 좋은 충격이었어요. 해석만으로 저는 제가 만든 그 예술의 재창조라고 보거든요. 그거를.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 근데 가사적인 측면에서 신경 쓴 게 좀 많을 예정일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요즘 한국어의 매력에 좀 빠져가지고 앞으로는 좀 얘가 어떤 생각을 하고 썼는지 그런 거를 생각하고 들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머드야, 너가 쇼미를 나올 줄 몰랐겠지만 꿋꿋이 너만의 음악을 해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그렇게 멋있는 음악 많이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쇼미더머니는 네 인생의 작은 현장학습 같은 거였을 뿐이니까 그냥 앞으로도 열심히 하자. 화이팅! 코스모폴리탄 제가 Field Trip 라이브를 준비했는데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화이팅! 코스모폴리탄 유튜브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바밍타이거의 머드더스튜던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머드 스타일로? 안녕하세요. 머드더스튜던트라고 합니다. 바밍타이거의 머드더스튜던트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